김윤식 선수가 선발 등판을 하게 되는데 상당히 좀 관심을 모으고 있는 선수 가운데 한 명입니다. 역시나 이민호 선수가 선발 등판하게 되는 트윈스 팀인데 오늘 양팀 선발이 공교롭게도 이제 신인 젊은 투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투심 패스트볼이 움직임이 좀 좋아 보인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군요.
이번 경기에서 어떨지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유강남 선수가 지금 쓰러져 있는데요. 지금은 비껴 맞은 타구에 오른쪽 어깨 쪽을 맞았습니다. 아, 바꿔줄 모양인데요. 지금 단계에서는 일단 선수를 보호하는 게 가장 큰 임무죠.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높게 떴습니다. 자, 내야를 벗어나지는 못할 듯. 1루수 내려오면서 잡아냅니다. 김용희 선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11월까지 정규 시즌이 길게 이어진다고 봤을 때는 페이스 조절하는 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마운드 위를 빠져나갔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오늘 경기 팀의 첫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박용택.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와 우익수 동시에 따라갑니다. 중견수 홍창기 선수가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3아웃 잔루 1루.
그런 면에서 기대치가 크기 때문에 그만큼 밝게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김현수 선수의 말에 따르면 지금은 정말 뭘 해도 다 좋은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타격 왼쪽으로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안타로 1루에 나가는 김용희.
이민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보크가 한 번 있었는데 와,
예, 센터 쪽 중견수 내려오면서 처리. 투아웃. 지금도 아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가 된 모양이죠.
타자도 투수도 테스트를 하는 상황이라
스윙 삼진. 이렇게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이민호 선수였습니다. 3구. 자, 체크 스윙. 배트 돌았다는 판정. 이성우 선수가 터치하면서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5투의 볼카운트 3구. 끌어당깁니다. 3루 쪽 막아놓고 가볍게 1루에 뿌립니다. 3아웃. 마운드에 김지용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김대현 선수와 김지용 선수는 페이스를 잘 맞춘다면 개막전에도 엔트리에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김현수를 삼진으로 돌려 세웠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생존 경쟁의 가능성으로 봐도 1루수는 지금 외국인 타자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국내 선수가 들어가기 어렵고 두 선수 중에 누군가가 부진하다면.
그렇죠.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아까 평균 자책점이 좀 높다고 말씀은 드렸는데 지금 최근 3경기에서는 실점이 없었거든요.
네. 먹힌 타구 3루수 잡아서 1루에 투아웃.
이성우 선수가 같이 있는 모습이 위화감이 별로 없는 걸 보면
<laughs> 그렇습니다. 유격수 정면 1루에 던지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졌습니다.
경기에서는 실점은 다 비자책점이었습니다만
바운드가 튀면서 공을 잡질 못했습니다. 자, 지금 얼굴 쪽에 좀 공을 맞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불규칙 바운드가 됐어요. 2구째 받아 때렸습니다. 타구는 왼쪽 멀리 좌익수 옆에 떨어졌습니다. 1루 주자는 2루 돌아서 3루까지 3루마저 돌았습니다. 김영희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손호영의 1타점 적시타. 오늘 경기 선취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는 1대0. 손호영의 1타점 적시타. 김용희 선수 타구는 일단 실책으로 기록이 됐군요.
네네.
아, 몸에 맞았습니다. 자, 백승현 선수의 몸에 맞게 되면서 다시 주자가 나갑니다.
그러니까 엔트리를 경쟁해야 되는 위치에 있는 선수들은
공이 뒤로 빠졌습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 점을 더 도망갑니다. 이제 스코어는 2대0.
재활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스윙 삼진, 공 2루 연결, 2루에서 아웃입니다. 순식간에 아웃카운트 2개가 올라갑니다. 예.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타구는 오른쪽 빠져나갔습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정근우의 1타점 적시타. 이제 스코어는 3대0. 그렇군요. 높게 떴습니다. 자, 내야를 벗어나지는 못할 듯. 이루수 손을 들었어요. 뒤로 가면서 잡았습니다. 오, 좀 어렵게 잡았네요.
네.
바깥쪽 빠졌습니다. 볼넷.
구속은 150km가 나왔습니다만 살짝 빠지면서 볼넷이 됐습니다.
예.
주전이라고 봐도 뭐 이상하진 않거든요.
그렇죠. 스윙 삼진. 박용택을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투아웃. 네.
지금 이 타이밍에 커브를 던진다면
딱하는 소리와 함께 오른쪽으로 향합니다. 우익수 앞 안타.
네.
1.
이 타이밍에 커브가 들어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직구를 던지면서
네. 1루 주자는 3루까지, 타자 주자는 1루에 멈췄습니다. 주자 뛰었습니다. 2루에 던지질 못했습니다. 높은 공을 때렸습니다. 높게 뜹니다. 자, 좌익수 내려오는데요. 잡았습니다.
존 안에만 넣어도 사실 타자들이 좋은 타구를 만들긴 힘들 것 같아요.
네.
몸쪽 다시 빠졌습니다. 볼넷. 네.
지난 9이닝 동안 6실점으로 경기 내용 자체는 좋지 않았습니다.
네. 정주현 선수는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출루합니다. 주자는 2루와 1루.
유원석 선수의 올해 목표는 소박하게 30경기 출전입니다.
네.
30경기라는 것도 사실 결코 적은 횟수는 아니거든요.
그럼요. 네. 김재성 포수는 약간 좀 침착하게 하라는 사인을 보냈습니다. 지금은 보크가 선언됐네요.
네.
한 점을 따라가게 되는 트윈스 팀 스코어는 3대1. 5구째 몸쪽 빠졌습니다. 결국 볼넷. 다시 주자는 만루.
5회, 6회 정도의 교체돼서 투입이 됐었는데 아무래도 마지막 청백전이고 연습 경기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등판 이제 출전 시기가 좀 늦춰진 상황입니다.
네. 내야 땅볼 유도해내면서 아웃카운트를 잡아내고 있는 유원석 투수입니다. 4구 배끝에 맞았습니다. 오른쪽 멀리 우익수 뒤로 쫓아갑니다. 낙구 지점을 포착합니다. 원아웃. 여러가지 또 험난한 경쟁을 해야 되는 양종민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떨어지는 공에 배트를 참지 못했습니다. 이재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네. 한 타석으로 뭔가 결과를 내야 되는 상황도 많다 보니 압박감을 좀 안고 있겠죠.
예. 어렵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1루에 아웃입니다.
약간 사이드암이라고 해야 될까요? 옆으로 빠져나오는 스타일이라 오른손 타자들에게 좀 약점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본인 말로는 오른손 타자 상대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고요.
그렇죠. 풀카운트. 투수 정면 뒤로 빠졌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웃입니다.
변화를 시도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군요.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배려심이 많은 성격이라.
찍어 때렸습니다. 2루수 정면 2루에 토스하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오늘 경기 이렇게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3대1. 오늘 경기는 LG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